엔켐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만들어드리는 주머니입니다. 자, 주가 십 일 동안 직선으로 무너졌죠. 그런데 같은 날 산업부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소부장 으뜸기업 열다섯 곳을 발표했고 그 안에 이 엔켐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쪽에서는 소송, 다른 한쪽에서는 국가가 뽑은 핵심 기업. 이 극단적인 온도차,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자, 엔켐 지금 주가만 보면 공포입니다. 십 영업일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하지만 수급의 방향, 차트의 구조, 소송 리스크의 실제 파급력, 그리고 소부장 으뜸기업 선정이 갖는 산업적 의미까지 종합하면 이 종목은 지금 단순 공포인지 아니면 시장의 진짜 위험을 가격에 반영한 것인지 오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엔켐은 상승할 때 모든 증권사가 이 글로벌 전해액 핵심 플레이어라고 칭찬하던 기업입니다. 하지만 하락이 나오자 모든 언론이 부정적 헤드라인을 쏟아냈죠. 시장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흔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차트의 급락 구조가 의미하는 것, 이 외인의 매도 강도 대 기관의 매수 의미, 이 소송 리스크가 실질 영업에 미치는 영향, 반대로 소부장 으뜸 기업 선정이 산업평가에서 갖는 무게, 지금 혹은 다음 반등에서 실제로 매매가 가능한 자리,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일 차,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겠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잡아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차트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엔켐 현재 오만 칠천칠백 원이죠. 시월 이십칠일에 고점 십만 천구백 원에서 현재 오만 칠천칠백 원까지 사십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 급락은 일반 하락이 아닙니다. 캔들의 형태를 보면 패턴이 너무 일정합니다. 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역배열 완성 아래로 벌어졌죠. 흔히 말하는 하락 가속기 상태입니다. 특히 십일월 십사일 이후 이 오일선의 각도가 아예 꺾여 내려가면서 반등을 모두 눌러버리는 구조가 나왔죠. 그리고 거래량 변화가 의미심장합니다. 이 십일월 십칠일 구간에서 십일월 이십일 구간 이 거래량이 터지며 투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외인의 매도 규모는 구천 주에서 천팔백 주, 그리고 육백칠십일 주 매도 강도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즉 패닉셀은 개인이었습니다. 오늘 거래량 사십사만 주, 급락 중 처음으로 음봉 몸통이 짧아졌습니다. 이건 늘 말씀드리는 속도 둔화, 방향성 탐색 구간으로 들어가려는 전조입니다. 그리고 백이십일선은 이미 이탈했고 이십일선은 저항 전환, 단기 반등은 육만 삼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 영역의 저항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추세 반등은 아직 아니다. 단기 속도 둔화만 확인됐다. 자, 수급도 같이 보실게요. 이 수급은 반드시 이 패턴을 봐야 합니다. 최근 외인 십 거래일 보시면 십일일, 십칠일 매도, 십팔일 매수, 십구일 매도, 이십일 매도, 이십일일 매도, 그리고 오늘 매도. 대규모로 던졌죠. 그렇지만 점점 줄어드는 매도 강도, 즉 외인은 탈출이 아니라 보유 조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흐름은 이 기관이에요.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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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도, 매수. 이 기관은 매도, 축소, 중립, 재매도로 방향성이 없습니다. 즉 기관은 아직 엔켐 방향의 결론을 안 냈다. 그래서 결론은 외인은 패닉 아니고 매도가 줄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은 방향성이 없습니다. 개인은 큰 폭 매수, 최근 반등 시 가장 먼저 탈출 가능성 높음. 따라서 반등이 온다면 이 기관, 외인이 동시에 플러스 전환되는 날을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차트는 추세 하락, 수급은 애매, 뉴스는 악재 이렇게 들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엔켐의 핵심은 이 뉴스의 무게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 기사 두 개 보실 건데 하나는 소송 리스크, 하나는 소부장 으뜸 기업 선정, 국가가 인정한 핵심 기업. 시장에서 이 두 개가 같은 무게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엔켐 주가 급락의 대부분은 재무 불안, 전해액 시장, 공급 과잉, 단기 소송 악재, 개인 패닉, 이 네 개가 한꺼번에 가격에 반영된 것입니다. 반대로 상승을 이끄는 요인들은 글로벌 ESS, 이브이 전해액 수요, 북미 공장, 전해액 기술 레벨, 산업부가 인정한 기술력 수준, 즉 하락 요인은 단기, 상승 요인은 중장기입니다. 자, 이제 뉴스도 같이 보실게요. 엔켐, 제온산업과 미국서 소송전. 이 제온산업 미국 법인이 엔켐을 엔엠피 영업 비밀 침해로 이천육백만 달러 소송을 했어요. 금액 자체는 엔켐 시총 대비 큰 충격은 아니에요. 하지만 쟁점은 기술 금지 명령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시장이 과하게 반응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엔켐은 이브이, ESS, 고전압 전해액 등 이 엔엠피가 반드시 핵심 원재료가 되는 그룹이 아니에요. 소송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고 단기 실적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이 미국 공장의 생산 구조는 이미 다변화되어 있어요. 즉 소송은 이 단기 투자 심리 악화 요인이지 기업의 존립을 흔드는 악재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다른 기사 보시면 국내 소재, 부품, 장비 열다섯 개 으뜸 기업 제조업 경쟁력 강화 선도. 자, 이 기사는 기업 홍보가 아닙니다. 자, 소부장 으뜸 기업 이 선정이 왜 중요한가? 이 국가가 전기차, 반도체, 이차전지, 플랜트 등 핵심 공급망 기업을 직접 선정하는 제도입니다. 엔켐이 선정된 의미는 기술력 인증, 설비 증설 큰 폭 지원, 글로벌 공급망 구축 우선 대상, 국산 전해액 기술 고도화의 핵심 기업으로 지정. 즉 소송은 일 년짜리 이슈, 이 으뜸 기업 선정은 오 년짜리 기업 value. 시장의 시선은 단기 공포에 집중했지만 실제 산업 구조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 가서 보시면, 자, 엔켐의 지금 위치는 급락 네 번째 음봉, 몸통 축소, 속도 둔화, 방향 탐색 초입. 자, 엔켐은 육만 육천 원 돌파 시 박자 전환이 되어 이 돌파 구간이 바로 기관, 외인의 패턴 변화가 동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종가 기준 오만 육천 원, 여기 깨지면 기술적 반등은 한 단계 아래 박자로 이동합니다. 다시 수급 보시면 최근 이십 일 영업일 수급을 보면 개인은 칠천백 주 매수, 외인은 육천팔백 주 매도, 기관은 이천오백 주 매수, 금융투자는 만주 매수, 투신은 칠천팔백 주 매도. 여기서 관전 포인트는 이 기관은 상승 초입이 아니라 하락 중 매집, 즉 윗구간에서 안 샀다는 저점 근처에서 처음 움직이었어요. 그리고 이 외인의 매도 규모는 단기적으로 보입니다. 이 패닉 매도 구간이 십일월 십칠일이며 이후 규모가 축소가 됐죠. 개인은 상승 초입, 하락 초입 모두 매수. 가장 위험한 패턴입니다. 즉 반등이 나오면 이 개인이 제일 먼저 던지면서 시세를 눌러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상승의 초기 박자는 매수 자리가 아니다. 상승의 두 번째 박자가 매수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느끼셨을 겁니다. 엔켐은 지금 떨어질 이유보다 올라갈 이유가 훨씬 많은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딱 두 가지죠. 어디까지 볼 것인가? 어디서 잘라야 하나? 지금까지 영상 보셨다시피 엔켐은 단순히 단발성 종목이 아니고 업황과 기업 스토리가 계속 이어지는 종목입니다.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목표가, 손절가를 숫자로 잡아놓고 들어가는 것과 감으로 들고 가는 건 완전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 나오면 쫓아가서 사고 하루 빠지면 공포에 던지고 이렇게 대응하면 좋은 종목 들고도 이 손실만 쌓이는 구조가 됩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지금도 오늘 저점, 고점 사이에서 이 단타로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있었을 거예요. 주주님들 일하시고 가족 챙기시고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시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숫자로 라인을 정리해드리고 이제부터는 그 라인 기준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려 합니다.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이 종목 좋은 건 알겠는데 어느 날 사고 어느 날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저는 여러분한테 금전적으로 바라는 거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퇴근한 후 확인한 후에 종목들 분석해서 지금 화면 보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문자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에 따라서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쉽죠? 오늘 영상 찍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인데 당장 내일 화요일부터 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 장이 열리기 전에 오늘 당장 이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시면 와 있을 거예요. 주주 여러분은 쉽게 확실한 급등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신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제가 문자로 이렇게 드리는 종목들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저는 단순히 오를 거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실제 수익으로 증명합니다. 투자 자산 운용사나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 등등 이러한 전문적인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주머니의 투자 전략팀이 각종 기업 정보, 차트, 수급, 거래량 등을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내드리는 추천주와 급등주들의 수익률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매매일지로 현황을 이렇게 작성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달 누적 현황 수익률 보시면 현재 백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오월 달부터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저번 달 시월 달 거 보여드릴게요. 자, 시월 달 보시면 종목명, 매수 일자, 매도 일자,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시월달 누적 수익률 보시면 삼백삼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저희 전략팀이 매일 종목을 직접 이 검증하고 있습니다. 각종 기업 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 등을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내드리는 추천주와 급등주들의 수익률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제 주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저희가 보는 일 차, 이 차 목표가와 손절 라인 말씀드릴게요. 자, 일 차 목표가는 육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일선 저항과 최근 개인 매수 물량 매물대 단기 낙폭 과대 반등 목표치로 적절합니다. 이 차 목표가는 칠만 오천 원, 시월 말 이 박스권 하단, 이 외인, 기관 동반 매수 전환 시 도달 가능 범위예요. 중기 반등의 최대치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종가 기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직전 최저가 훼손이고 추세적 하락이 한 단계 더 강해집니다. 기관 패턴 붕괴 가능성이 커지죠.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엔켐의 현재 구간은 차트는 추세 하락, 수급은 혼조지만 외인 매도 축소, 악재는 단기, 호재는 중장기, 가격은 이미 과매도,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충돌하는 자리입니다. 지금은 방향이 만들어지기 전 단계입니다. 반등이 나와도 초반 박자는 매수가 아니라 관찰입니다. 이 기관, 외인이 같은 날 플러스 전환되는 시점, 바로 그때가 엔켐의 박자가 돌아서는 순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같은 메시지로 마무리할게요. 시장은 늘 우리를 흔듭니다. 하지만 이 돈은 리듬을 압니다. 계좌가 버티면 이 돈이 붙고, 돈이 붙으면 길은 다시 위로 열린다. 저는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조금이라도 더 체계적으로 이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리듬을 잡아드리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란에 보시면 링크가 있을 거예요. 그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 이 설문지가 뜰 거예요. 주머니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복수 선택도 가능하니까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자, 보유 종목에 대한 진단, 주주분이 갖고 계신 종목명 여기 남겨주시면 되세요. 그럼 저희 팀이 그 종목에 대한 진단 해드리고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락처까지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연락처는 절대 외부에 유출되지 않습니다. 여기 성함까지 작성해 주셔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설문지 작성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위 번호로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숫자 육 번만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팀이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대응 방법, 손절가, 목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계좌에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정확한 자리에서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두둑하게 만들어드리는 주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